이번 주제는 울화병입니다. 화병이죠. 쉽게 얘기하면 화가 울했다. 화가 오래돼서 맺혔다. 쌓였다. 이런 뜻이에요. 울화병. 이게 우리나라의 독특한 병이랍니다. 우리나라 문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많겠죠. 외국 여성들은 코가 큰데 자기 주장이 <laughs> 뚜렷해서 남성들하고 똑같이 대우를 받고 싶어 하는데 우리나라도 점점 그렇게 돼 갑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문화라는 거는 변하지 않고 기본적인 생각은 잘 안 변하기 때문에 울화병이 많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이 울화병이 많이 생기느냐? 얼굴이 살이 없는 사람, 두상이 큰 사람, 코가 큰 여성, 피부가 까마잡잡한 사람, 얼굴이 각이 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대개 울화병으로 고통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막상 자신이 울화병이라는 걸 잘 모릅니다. 울화병에 의해서 다양한 병들이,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다. 가슴에 열감이 난다. 가슴이 뜨거운 거예요. 얼마나 화가 맺혔으면 가슴이 뜨겁습니까? 가슴을 쳐요. 치밀어 오른다. 한숨을 자주 쉰다. 가슴이 두근거린다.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거나 가슴에 열감이 있고 치밀어 오르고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잠이 올 리가 있나요? 당연히 불면증으로 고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럴 때 잠 오게 하는 약을 쓰는 게 아니라 가슴이 답답한 걸 풀어주면 잠이 와요. 가슴에 치밀어 오르는 것을 치료해주면 잠이 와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치료하면 불면증이 치료되는 거예요. 불면증 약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수면 유도제, 그거는 이제 유도제예요. 원인 치료는 아니에요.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강박증 등 이런 울화병의 증상들이 아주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울화병의 원인은 기울입니다. 첫째, 기가 맺혔다. 기는 화에 쌓입니다. 남성은 기가 위주죠. 여성은 혈이 위주죠. 그런데 여성 중에서 기가 위주로 생긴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우울하기가 쉽습니다. 왜? 사회 여건상. 물론 그거를 잘 이겨나가는 사람들이 많죠. 대부분이죠. 심허. 이건 뭐냐? 화에, 심장은 화예요. 심장이 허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거에 의해서 또 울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왜? 조급하니까. 조급하고 잘해야 되고 정확해야 되고 피말리는 이런 사람 울화가 생기죠. 간기울결, 이거는 목이라고 그래서 늘씬하게 생긴 사람들, 피부가 검지는 않지만 푸르죽죽한 사람들, 건강하지요. 한성질하지요. 이런 사람들은 노화가 심해집니다. 노화. 욱하는 기질이 있어요. 깔끔합니다. 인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욱하는 기질이 있는데 욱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맺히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간이 나빠지고 쓸개에 돌이 생기고 황달이 올 수가 있고 이렇습니다. 그럼 그럴 때 울화를 풀어주면 그런 증상들이 좋아지는 겁니다. 돌이라는 게 왜 생깁니까? 진액이 말라서. 왜 마릅니까? 열을 가하니까, 스트레스를 가하니까, 화를 가하니까 진액이 말라서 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화가 자꾸 진액을 말리는 것을 막아주면, 진액을 채워주면 돌이 저절로 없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한의학적으로.
열울이라는 게 뭐냐면 원래 얼굴이 뾰족한 사람, 코가 요게 낮은 게 아니라 코가 오똑한 사람, 코가 이렇게 앞으로 뾰족한 사람 있죠? 이렇게 뾰족하고 높은 사람 있죠? 열울이에요, 열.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 대개 보면 얼굴이 붉은 편에 속합니다. 대개 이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높단 말이야. 알았어요? 그러면 울화병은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가장 기본적인 약이 육울탕 또는 화울탕이라는 게 있어요. 육울탕. 근데 육울탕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에요. 기가 울하면 이런 약들이 들어가야 제대로 효과가 되고 울화병이 치료됩니다. 기가 울한 것은 어때요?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얼굴이 각이 지거나 코가 오똑하거나 얼굴이 크거나 두상이 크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기가 울해서 울화병이 잘 옵니다. 스불이라는 것은 바로 살집이 있는데 얼굴이 개기름이 끼듯 부탁하듯 부은 듯 살이 찐 듯 습기가 있는 듯 번들번들 이런 걸 말해요. 스불이라고 그래요. 백출, 강활, 방기 같은 걸 육울탕에다가 이런 거를 넣어서 써야 스불이 치료되면서 울화병이 치료돼요. 그 다음에 열울이라는 건 황련, 아교, 연교, 아교 아니라 다물이라는 건 눈 밑에 다크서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남성 과른 해분 같은 거. 열울이라는 것은 얼굴이 붉거나 코가 오똑하거나 얼굴이 뾰족하게 나오거나 그런 사람들 대개 미인형, 미남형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열울, 혈울 같은 이런 병들이 잘 생겨요. 혈울, 혈울. 혈울이라는 건 이렇게 갸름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혈과. 대개 그런 사람들이 보면 혈울에 의해서 도인, 목단피, 백추죽 같은 거. 시굴에는 입술이 두툼한 사람들. 산사신공 맥아 같은 걸 써서 치료를 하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울화병이라는 단어의 뜻은 화가 울했다, 맺혔다는 뜻입니다. 화가 맺힌 것을 어떻게 풀어줘야 하는가는 목체냐 화체냐 기과냐 양명형이냐 등 여러 가지 체질들이 있는데 그 체질에 맞게 그 원인적인 치료를 하면 울화병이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울화병 환자가 참 많은데 체질에 맞게 그 원인 치료를 하면 한의학적으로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한 병입니다.